이천이십사 년 세계 일 인당 GDP 구 위, 세계 최대 경제 대국 미국에 대한 자세한 설명. 아이티, 제조업, 금융, 서비스업 등 다양한 산업이 고르게 발달하여 경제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혁신적인 기업들이 끊임없이 성장하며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시장 규모와 강력한 달러화를 바탕으로 글로벌 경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천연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산업 발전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자유무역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며 세계 경제와의 교류를 확대했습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다문화 사회로 세계 각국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학들이 많으며 교육 기회가 풍부합니다. 소득의 불균형이 심화되어 사회적 갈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높은 정부 지출로 인해 국가 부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자연재해 발생 가능성을 높이고 경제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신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